선생님 그 엔트리 구십 쪽이었죠?
어?
사회 오늘 한 거 있잖아. 오늘 가게와 기업.
어때? 내 울음소리 기가 막히지?
어, 호기심 있는데.
사실 이 울음소리 좀 많이 연습했어.
어?
이제 내가 속담을 알려주겠다.
뭐야, 난 울음소리랑 속담이랑 관계 있는 줄 알았는데.
그거 제작 중이에요. 저거.
어? 뭐야?
저거 제작 중이라는데.
끝이야? 뭐야, 마지막 퀴즈가 있더니 집중하라는데. 자, 리메이크 코드를 한번 보자. 장면이 울음소리 있고, 장면이 시작, 다음 장면 시작하기. 오케이, 다음 장면 시작하고, 장면 시작돼서 코드가 없네요.
장면 사로 넘어가 보세요.
어, 코드가 없으니까 실행이 되지 않죠. 어, 하다 말았구나. 여기 넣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시강이 아까 처음에 시작이 좀 독특하게 했는데 그거랑 속담이랑 관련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자, 앞에 이런 게 설명이 있으니까 마지막에 퀴즈가 있으면 딱 집중, 왠지 보게 돼. 뭔가 있을 것 같은 기대감이 있죠. 어. 아, 지금 연습하고 있으니까. 자, 현석 이거 무슨 작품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간판이라든지 제목을 적어주면 어, 뭔지 알겠죠?
아, 저 아무것도 안 해놨어요?
지금 간판도 없고 제목도 그냥 이렇게 돼 있잖아.
점점점.
오늘은 강아지 관련된 속담을 소개해 볼 거야.
아, 그러네.
지금 바로 가볼까? 이 속담은 뭐게?
아니, 호랑이.
이거 맞춰봐요. 그때 안 맞춰가지고 틀리지 않았어요?
모르겠으면 힌트를 봐도 돼.
강아지
어, 힌트는 어떻게 보라는 거지?
저거 물음표 누르면 저,
어, 아, 어, 힌트.
힌트가 답인데.
힌트가 아니라 정답.
그
정답이네. 하루. 근데 봐, 이거를 띄어쓰기나 어, 글자를 맞춤법이 틀릴 수가 있어서 번호로 하라니까. 일 번 번호, 이 번 그 중에서 번호만 숫자만 딱 쓰게.
그래도 보라고, 그래도 보라고 저기 저거 있잖아요.
틀렸어. 끝.
음. 근데 그- 그래도 똑같이 띄어쓰기를 쓰기가 좀 어려울 때가 있거든. 자, 뒤에 호랑이 이런 거 그림 잘 넣은 것 같아요.
엔트리 너 그거 아나?
뭔데?
동물원에서 코끼리가 탈출했는데 도시를 돌아다녀서 밥을 쓰고 다닌대.
아, 이거 선우 거, 어?
아 맞아 맞아 나도 알아. 그거 이미 탈출하고 고치고 있다는데.
내가 다 부숴버리겠어.
선생님.
근데 이미 탈출하고 고치면 무슨 소용이야.
아니, 엔트리 하고 있어서 다시 시작 중이라고.
그니깐 완전 소 잃고 외양간 고치네.
죄송해요. 다신 탈출안 할게요.
야, 꺼졌어.
어, 끝.
끝.
선생님, 이거 전원이 껐다가 다시 켜지는데요?
어, 그럴 때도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이거 어떻게 만들어?
안녕.
해야
오늘은 말 속담을 배울 거야.
아, 몰라, 이걸로도 해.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자, 이 속담이 어째 쓰이는 건지, 어, 그런 걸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단순히 속담을 얘기하기보다 그 속담이 언제 쓰이는 건지,
아, 전원이 안 켜지네.
야, 저 책상 위에 있는 모래를 거야. 이유는 저 책상이 뼈대가 약해서야. 야, 말이 씨가 되는 거 몰라.
그렇구나.
아, 차가워.
어, 이런 거 좀 재밌어요. 여러분이 이제 그림 그린 게 따로 들어가면 재밌더라고.
이제 옆에 있는 애 아무 말도 안 해.
그러니까 자기 혼자서 다 말했는데.
누구 건데?
공부 거.
안녕하시게. 오늘은 이 선배가 속담을 알려주겠소이다. 속담 중 말에 대한 속담. 첫 번째, 가는 말이 고와야 호랑이도 저 말하면 오네. 셋째 말이 시가 된다. 넷째 말로 천냥빚을 갚는다.
속도가 너무 빨라요. 한 단계 느리게 해주세요.
옛날 사람들은
뭐야? 뭐야? 왜 말이 없어? 코드를 한번 볼까?
어? 근데 그때 미성이 그거 만들긴 했는데 이상하게 되지 않았어요?
아, 그거 선생님이 장면 시작하기로 넣었다고 그거 말하셨는데?
아, 맞아, 맞아. 어, 어,
미성이 네가 고쳐야 돼 저거는.
음. 자기가 고쳐주세요. 고친 다음에 저장을 해주면 돼요.
엔트리가 이거 장면이 안 바뀌어.
만드는 거 다 사라졌어. 어?
안녕하세요.
야씨.
오늘은 속담을 소개해 줄 거예요. 첫째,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진짜.
남에게 말이나 행동을 좋게 해야 나한테도 좋게 한다는 뜻.
어, 요렇게. 어, 요런 것들 설명을 해주는 게 좋아요.
업데이트 됐다.
가루는 칠수록 고와지고 말은 할수록 거칠어진다. 말이 길어지면 시비, 다툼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뜻. 같은 말이라도 아다르고 어다르다.
아니, 아니 뭐야 이거.
같은 말이라도 말하는 방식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뜻.
관리자에 의해 설치된
개 입에서 개말이 나온다. 나쁜 사람의 입에서는 좋은 말이 나올 수 없다.
왜 내 관리자가 있나요? 관리자 뭐야?
계집의 입에서 온 유언소리가 싸다.
도지의 관리자 뭐야? 관리자 만난다.
여자가 독나게 내뱉는 말은 무섭다. 광부의 말도 성인이 가려 쓴다. 어떤 사람이라도 남의 말에 귀 기울일 줄 알아야 한다.
뭐하냐?
끝.
자, 근데 이제 요즘에 계집이라는 이런 말은 옛날엔 썼는데 요즘엔 잘 안 쓰고 이 어감이 안 좋기 때문에 웬만하면 쓰지 않습니다.
어.
끝.
지식이네.
개의 집을 말하는 거야.
자, 속담 더 올린 친구들 없나요? 속담 더 없나요?
다 올렸지 않나요?
오케이. 자, 이제 가게와 기업의 역할 올려주세요.